이번 주말 윈터페스티벌이 한창인 대전예술의전당에 가보는 건 어떨까요? 대덕연구단지, 충남대 의대 등 다양한 출신의 아마추어들이 수준급 음악 공연을 선보입니다. 이응노 미술관은 새해 첫 소장품 전시를 마련했습니다. 문화계 소식 채효진 기자가 소개합니다.
지역 아마추어 예술인들의 축제 이천십칠 윈터페스티벌이 개막했습니다. 심사를 거친 성악, 중창단, 오케스트라 단체 일곱 팀이 예술의 전당 무대에 오릅니다. 의사, 간호사, 연구원 등 직업은 달라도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은 하나입니다.
재능을 뭐 딱히 어디 가서 발휘할 그런 기회가 없었어요. 예술의 전당에서 윈터 페스티벌을 기회로 해서 이렇게 서본다고 하는 거는 굉장한 영광이거든요.
삼십 년 전통을 자랑하는 연구단지 합창단 대덕 이노폴리스와 충남대 의대 연주 모임 씨엠에스오는 수준급 무대를 마련했고, 처음 참가한 장애인 가족 합창단은 음악으로 희망을 전할 예정입니다. 프로 못지않은 공연을 단돈 천 원으로 누구나 즐길 수 있습니다.
윈터 페스티벌은 이천칠 년부터 시작해 올해 열한 번째를 맞는 지역 아마추어 예술인들의 축제로 올해는 장애인 합창단 등 다양한 무대를 준비하였습니다.
종이를 개어 만든 일그러진 얼굴이 돋보입니다. 이천십칠 이응노 소장품전에서 국내 최초로 공개된 천구백육십오 년작 마스크입니다. 종이, 돌, 나무 등 한국적인 재료로 독특한 창작을 펼친 이응노 화백의 작품 세계를 엿볼 수 있습니다.
서양의 어떤 그런 미학적인 문명의, 문맥에서 한지라는 우리의 전통적인 재료를 창의적으로 추상적으로 활용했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대표적인 작품입니다.
티제이비 최효진입니다.